오늘은 연신내에 나왔는데
응. 응.
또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 가장 인생의 맛집이라고 했던 식당이 여기 있어가지고
어. 오.
근데 촬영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했는데 우리 전 PD가 해냈습니다.
어. <laughs> 에이, 식당을 알아낸 게 대단한 거지.
그래서 오늘 거기 가가지고 또 맛있게 먹으면서 예약까지 했으니까 연신내 오시면은 일단 연서시장 꼭 들려보시고.
그치? 응. 연서시장 아까 잠깐 들렀는데 여전히 좋아.
아, 그지?
어.
우리 고독 형님의 인생 맛집
<laughs>
오광참치. 아, 나 참치 전문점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아.
나도.
진짜 나는 아예 어렸을 때 참치회를 먹고 식중독에 한번 걸려가지고
어. 어. 아, 그렇게 또 뒤면 또 못 먹지.
그때 한참 막 그런 거 있었잖아. 막 저렴한데 무한 리필.
맞아. 무한 리필로.
네, 도착했습니다.
두근두근하다.
오광참치.
광이 5개.
난 참고로 고수도를 못 쳐. <laughs> 도박 중독자처럼 생겼는데.
<laughs> 아니, 너 그거 빠지는 순간 너는 타짜 되는 거야.
그래서 안 하는 거야.
그치? <laughs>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1강하고 3강하고 차이가 뭐예요?
참치는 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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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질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.
아.
아.
선생님, 그럼 저희 3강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시는 분이 여기 인생 맛집이라고 그분이 인터뷰도 했는데 여기를 얘기하셨더라고요.
태어나서 인생 맛집 세 군데를 꼽는데 여기를 첫 번째로 얘기하시더라고.
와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맥주잔 다 치우는 거 싫어요.
아유, 나도 싫어해. 짠.
아, 기가 막히네.
이야.
이런데 죽이 맛있는 거. 속이 편안해지는.
<laughs> 막걸리. <laughs>
가오리 맛집이네.
근데 처음 봤어, 진짜로.
응.
사장님이 그 TV에 그 회장님 역할로 많이 나오시는 분 계시거든.
응. 어. 아, 응, 응.
<laughs>
손님이 자꾸 얘기해서 난 때 이름을 까먹어.
네. 여기 자주 오시는 분이 이분이에요. 이분이 여기 꼭 가야 된다고.
아, 코털.
네.
<laughs> 코털.
<laughs> 이분이 여기 맛집이라고 무조건 가야 된다고.
음.
간장에 타고 회에다 조금씩 얹어서 드시고.
네. 아, 여기가 참치가 완벽 해동이라고.
어, 그 얘기가 많더라고.
전에 한번 여자분 유튜버가 왔는데
네. 네.
네.
술이 취해가지고
아, 유튜브가 왔는데 술이 취했다고요?
그래가지고 울고 막
왜 그러?
그 뒤로
<laughs> 아니, 진욱이 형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.
어. 음.
아, 그 사장님이 이거 찍는 거 안 좋아하실 거라고 해서.
음.
그러면은 우리가 전화를 한번 해보자.
음.
아니 아직 아무도 못 찍었어.
아, 영광입니다.
음.
김에 그지?
그치.
무순 올리고 그냥
음.
와사비.
<laughs> 아, 이게
장난 아니야. 딱 먹자마자 녹아.
와사비. 음. 와, 생참치 같다.
장난 아니지. 감사합니다. 장국이지.
음.
온도 270도?
<laughs>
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게 뜨거워. 아, 온도 270도 정도 되니까 조심해, 진짜. 깜짝 놀랐네. <laughs> 진짜 깜짝 놀란다. <laughs> 온도 270도.
이거 지금 약간 내 혀가 샤브샤브 될 것 같은 느낌이지.
와, 장난 아니야.
<laughs>
이건 뭘까? 아니, 이건 뭐예요? 이 부위.
아마도
가마도.
비싸 보여.
너무 부드러워.
어, 진짜 맛있어.
맞아, 여기는 냉동 참치 그게 아니어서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기름장을 안 주신다 그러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원하면은 달라고 하면 주는데 여기는 간장이랑 와사비랑 먹어야 맛있다고.
아, 응.
우리 동네는 없나? 참치 맛집이? <laughs>
아,
이런데 나도 단골 하나 만들고 싶다.
그치.
응.
너무 좋지, 그러면. 와가지고 딱 그냥,
딱 와가지고
내가 여기도 지금 34년, 35년.
34년이요?
아버지가 우리 집에 내가 원래 일식집을 하고 다녔는데 아버지 지금은 아들이 된
아,
<laughs> 와.
이 형님 좋아하시는 거래. <laughs>
오.
간장만요.
<laughs> 간장만 딱 찍어가지고.
음.
진짜로 어마어마하다, 진짜.
<laughs> 음.
그지? 싹 녹지?
와.
그러면서 불향이 싹 나면서.
와, 장난 아니다. 순간 분량 때문에 고기 먹나? 근데 입에서 없어져.
나도 진짜로.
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그래도 이렇게 앞에 다찌가 앉으면 좋은 게 우리 사장님 이렇게 참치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으니까
예. 맞아.
그냥 딱 그런 느낌이야. 오늘 약간 이런저런 생각해야 될 것들이 좀 있었는데,
어. 와, 메로.
감사합니다. 메로. 이런저런 생각할 게 좀 계속 머릿속에서 나는 떠나질 않거든.
음. 해결될 때까지 보통 그러니까.
난 ENFJ라 떠나질 않는.
음. <laughs> 음.
근데 이거 먹는데 순간적인 그 생각이 다 없어졌어.
음.
진짜 이 순간을 즐기고 싶다라는 그냥 딱 진짜 그 마음이 들어.
아.
여기 딱 앉으니까.
사장님 덕분에 이 친구가 오늘 하루 있었던 고민을 잠시 잊을 수 있었대요.
고민이 있다가 집에 가서 내일.
<laughs>
<laughs>
지금 고민해야 될 일은 아무것도 없어.
아, 맞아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<laughs>
비가 오는데
네.
우산이 없잖아.
네.
네.
비 맞아야지.
그죠, 그죠.
아, 그쵸.
안 맞으려니까는 걱정이 되는 거야.
그지. 그러니까 비 맞고 가겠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.
맞아. 안 맞으려고 아등바등 하는 순간?
<laughs>
<laughs> 이제.
맞네.
아, 그러네.
여기가 다찌가 재밌는 게 이제 테이블은 저렇게 크게 해서 이렇게 나가잖아.
응. 응.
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계속 올려주시니까 저 오마카세 먹는
맞아, 맞아. 응. 응. 그러면 그게 있을 거야. 우리한테 나오는 부위가 아닌데.
썰다 보면 에이씨 그래 먹어라 이씨.
<laughs> 어. 에이. <laughs> 맞아.
<laughs> 그러네.
응.
부드럽다가 끝에 꼬들꼬들한 맛도 있고.
응. 그리고 식감도 살아있고. 응.
근데 일본 사람들도 완두김에 먹진 않을 거 아니야.
아, 완동이면 안 먹지. <laughs> 일본 가서 이 뭐야,
회 먹는 데 가, 참치 회 먹는 데 가서 김 나눠주면 난리 나겠다.
어, 난리 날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서 돈 꺼내듯이 <laughs> 쫙.
야, 니네 지금 김에다가 안 먹고 있다고?
음,
한국에서는 참치 먹을 때 이렇게 먹는다 딱 하면 그때는 거지.
음, 음. 와, 나는 이제 너랑 이렇게 편하게 그냥 술을 좀 자주 먹잖아. 아무래도 같이 있으니까. 근데 내 친구들이 이제 우리 방송 이런 거 보면 채널 영상을 보면 너무 부러워하는 게, 와, 어떻게 너는 이렇게 낮에 편하게 움직이냐. 자기는 낮술 먹으려면 진짜 몇 주 전부터 뭐 하고 설거지하고 음수 내다 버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거야.
낮술? 허락을 왜 받나?
<laughs> 근데 걔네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된대.
아, 나는 허락은 안 받고 양해를 구하지.
어. 아, 양해를. <laughs> 아, 약간 양해처럼.
말이 다른 거야.
다르지, 다르지. 어.
어디 좀 다녀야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생각하냐.
어. 어.
근데 그 와이프가 그냥 Why not?
<laughs> 왜? 왜?
Why not? 이거야.
어.
내가 항상 하는 얘기 있지.
어.
니네 옛날에 니네 엄마한테 허락받았냐고.
얘 진짜 이거 진짜 나중에 자주 얘기하잖아. 근데, 어.
엄마한테도 허락 안 받았으면서 무슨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아.
난 그 얘기 처음 들었을 때 충격이었어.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건 다 했던 것 같거든?
그냥 평소에 잘하고 양해를 구하고.
응. 응. 아, 근데, 어.
또 와이프도 내일 회식이거든?
응. 아, 진짜 그냥 갔다 오라 그래?
갔다 오라고.
어. 약간 그거 민감한 친구들도 있던데. 응.
아, 내 저녁.
야, 개 이기적인 거 아니냐?
아니, 뭐 배달시켜 먹어도 되고.
그치?
약간 나는 이제 그날 그거거든, 내일. 그냥 엄마 안 온댄다. 우리끼리 와!
아!
이러고 이제 뭐, 뭐 그런 것도 먹고 뭐 그러는 거잖아.
<laughs> 불량한 것 좀 먹고 이런 거 있잖아. 우와.
저 오른쪽 건 다른 거예요? 블루 라벨이? 네. 에디션.
에디션.
사장님 가장 맛있는 위스키가 어떤 거예요, 사장님은? 네, 좋아하시는 거.
블루.
블루. 아, 저희도 얼마 전에 저 블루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우리도 남아있잖아.
그쵸. 남아있지.
다시 가서 즐겨와야겠네.
한번 저 이제 즐긴 느낌으로.
<laughs> 이게 모를 때는 아, 이거 뭐지 그랬는데.
어.
집에 밤에 잠자리 들기 전에 위스키 한 잔 하고 그냥
아,
아. 나 집에 위스키 좀 사다 놔야겠다. <laughs> 아침 저녁으로 먹어야겠네.
너 옛날에 내가 말했지.
어.
엑소 향수 쓰게 달라 그랬잖아.
음. <laughs> 코냑 그거 받아가지고.
<laughs> 아, 그거.
강한 남자의 향.
<laughs> 위스키도 빠지면은 진짜 어마어마하네.
음.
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막 막걸리 생각나는 것처럼 위스키가 생각나는 거 아니야?
그지, 그지.
<laughs> 큰일인데? <laughs> 너무 큰일인데 이거?
그지. 사장님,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위스키 유튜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재밌는데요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지금 다 이해됐어.
<laughs> 어.
저희는 위스키 얘기만 들었는데도 이제 아, 위스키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정말 진짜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아니, 왜냐면 지금 갖고 있는 게 저희도 블루라벨 선물 받은 게 몇 개 있는데 위스키를 잘 모르니까 갑자기 그 블루라벨 주신 분한테 죄송한 게 형 이럴 거면 그냥 나 막걸리 300병 사주시라고 했던 <laughs> 내가 너무 하찮은 거 있지 지금.
예. 음. 아니,
그건 진짜 화난 일.
<laughs>
와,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잘 먹었어, 진짜. 와, 여기는 진짜 연신내 숨은 진짜 보물을 발견해서 개인적으로도 좋은 사람들 데리고 꼭 자주 방문하도록
나 좀 처음이었어. 노포가 아닌데 우리 연령이 제일 낮은 게 처음이야, 나 진짜.
하겠습니다. 네. 여기는 지금 우리가 제일 어려워.
노포가 아닌데.
아, 오늘 행복했습니다, 사장님.
아, 정말 감사했습니다.
<laughs> 촬영 허락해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장님, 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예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네.
Baby, you give me.